송가인, 새 앨범 준비 중. K-트롯의 글로벌 확산 기대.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물결, K-트롯이 이제 세계 무대로 뻗어나가고 있다. 그 중심에는 트롯 여제 송가인이 있다. 그녀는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최근 이천이십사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서 Best Adult Contemporary 상을 수상하며 K-트롯의 상징으로 또 한 번 인정받았다. 그녀가 준비 중인 새 앨범이 어떤 변화를 몰고 올지, 그리고 K-트롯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어떤 가능성을 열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K-트롯의 새로운 지평 송가인의 역할. 송가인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K-트롯의 아이콘이자 혁신가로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데 성공했다. 이천십구 년 티비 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진에 등극하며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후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넘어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글로벌 K-트롯의 길을 열어가고 있다. 특히 이번 케이지엠에이에서 그녀의 수상 소감은 그녀의 비전과 야망을 엿볼 수 있게 했다. K-팝 아티스트들과 함께 하게 돼 영광입니다. K-트롯도 전 세계에 알리는 가수가 되겠습니다라는 그녀의 발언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구체적인 계획을 암시하는 것이었다. 새 앨범 준비 전통과 현대의 조화. 현재 송가인은 새 앨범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그녀의 새 앨범은 K-트롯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을 담아낼 예정이다. 한국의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에 K-팝의 세련된 비트와 편곡을 결합하는 방식을 통해 동서양의 경계를 허물겠다는 것이 그녀의 목표다. 최근 트로트 음악이 중장년층을 넘어 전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점은 그녀에게 큰 기회다. 젊은 층에게 익숙한 비트와 세계적인 트렌드에 맞춘 콘텐츠로 새로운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 그녀가 준비 중인 곡들은 단순히 국내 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요소를 고려해 제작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글로벌 K-트롯 K-팝의 뒤를 잇는 한류 콘텐츠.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두고 있는 가운데 K-트롯은 그 뒤를 잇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다. 송가인은 그 중심에서 전통의 세계화라는 큰 과제를 떠맡았다.
K-팝과는 다르게 K-트롯은 한국의 전통 음악적 요소와 감성을 담고 있다. 이는 해외 팬들에게도 독특하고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강점이다. 특히 송가인은 국악적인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K-트롯만의 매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그녀의 대표곡 엄마 아리랑은 전통 한복을 입고 부른 무대 퍼포먼스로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팬들과의 소통 진정성과 전략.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지속적으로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다. 그녀는 수상 소감에서 팬들을 향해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라고 말했다. 이는 그녀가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로 보지 않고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여긴다는 것을 보여준다. 최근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새 앨범 작업 과정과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들이 담긴 게시물이 자주 올라온다. 이러한 행보는 그녀의 진정성을 드러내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동시에 글로벌 팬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 되고 있다. 송가인의 다음 단계 기대와 과제. 송가인이 준비 중인 새 앨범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전환점이자 K-트롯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는 첫걸음이다. 하지만 그녀가 넘어야 할 산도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생소할 수 있다는 점, 언어의 장벽, 그리고 기존 한류 콘텐츠와의 차별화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가 주요 과제다. 이를 위해 그녀는 음악적으로나 비주얼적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 송가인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K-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세계에 알릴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새 앨범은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갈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그리고 세계를 향한 포부까지. 송가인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빛나고 있다. 다가올 새 앨범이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그리고 K-트롯이 어떤 모습으로 세계에 자리 잡을지 모두의 기대가 크다. 송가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다. 아래는 송가인의 새 앨범 준비와 관련하여 팬들과 언론의 반응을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과 열띤 반응을 담아보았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게 바로 송가인 클래스. 송가인님, K-팝 말고 이제 K-트롯으로 세계를 정복하실 차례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글로벌 도전에 강한 지지를 보이며 K-트롯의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다. 어머, 송가인님 새 앨범이라니. 이번엔 영어로 된 트로트도 나오나요? 일부 팬들은 해외 팬들을 겨냥한 다국어 트랙을 기대하며 궁금증을 표현했다. 한복 입고 빌보드 무대에 오르는 날이 머지않았네요. 그녀의 전통적인 이미지와 글로벌 확장성을 결합한 새로운 가능성에 환호했다. 언론의 분석 K-트롯, 송가인 덕분에 국경을 넘는다. K-팝이 세계를 뒤흔든 후 K-트롯이 송가인을 통해 그 뒤를 잇고 있다. 여러 매체는 그녀를 K-트롯의 글로벌 선구자로 주목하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송가인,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융합 글로벌 음악 시장에 통할까? 일부 언론은 기대와 함께 트로트라는 장르의 생소함을 극복할 전략에 대해 질문을 던졌다. 송가인의 도전, K-팝과는 다른 한류의 새로운 장을 열다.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 문화 콘텐츠로서 자리 잡을 가능성에 주목했다. 팬들의 깜짝 요청 콜라보 해주세요. 송가인 엑스 비티에스 콜라보 무대. 두 장르의 충돌이 보고 싶어요. 팬들은 상상만으로도 즐거운 아티스트 간의 콜라보 요청을 쏟아내고 있다. 블랙핑크 스타일의 뮤직비디오와 한복의 조합이라니 그야말로 미쳤다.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파격적인 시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송가인님 목소리로 디즈니 오에스티 트로트 버전 어떠신가요? 팬들은 그녀의 독보적인 목소리가 영화음악 같은 새로운 분야에서도 빛날 수 있음을 언급했다. 의견 분분 전통과 현대, 공존 가능할까? 트로트는 너무 한국적이야. 과연 해외에서 먹힐까? 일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현실적인 문제를 짚었다. 국악의 요소를 추가한 트로트, 오히려 한국만의 독창성으로 승부해야 한다. 다른 쪽에서는 전통 요소를 강화하는 것이 글로벌 시장에서 차별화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송가인의 트로트, K-팝보다 더 강렬할 수도 있다. 그녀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보컬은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충격을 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다. 송가인의 새 앨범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열광적이면서도 다채롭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K-트롯의 길은 기대와 논란 그리고 뜨거운 응원 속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 여정이 글로벌 팬들에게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지 이제 모두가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송가인, 그야말로 무대의 여왕. 팬들은 그녀의 엄마 아리랑 무대를 두고 송가인의 고음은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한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찬사를 보냈다. K-트롯의 새 시대를 연 주인공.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그녀의 음악 스타일에 대해 이런 퀄리티의 트롯 무대는 처음이다. 국악과 현대 음악의 만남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고 감탄했다. 꽃다발도 작아 보이게 하는 무대 장악력. 무대 위에서 그녀가 받은 대형 꽃다발을 두고 팬들은 꽃다발마저 그녀의 존재감에 놀렸다. 진정한 트롯 여왕이라는 유쾌한 반응을 보였다. 눈물 나게 만드는 목소리. 특히 그녀의 감정 표현에 대해 노래를 듣는 순간 울컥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는 목소리라며 감동을 표했다. 이천이십사 년도는 송가인의 해다. 팬들은 그녀의 수상을 축하하며 송가인님은 이미 올해 최고의 가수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언론의 주목과 평가. K-팝을 넘어 K-트롯으로 세계를 향하다. 언론은 송가인의 무대를 두고 K-팝이 세계를 사로잡은 것처럼 송가인의 K-트롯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모두 아우르는 강력한 문화 콘텐츠라고 평가했다. 한국 전통 음악의 재발견. 한 매체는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국악을 고루하고 어렵다고 느끼던 대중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녀는 국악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고 극찬했다. 음악 이상의 예술적 메시지. 다른 매체에서는 단순한 트로트 무대를 넘어선 예술 작품이었다. 전통을 기반으로 현대적 해석을 완벽히 녹여낸 그녀의 무대는 국내 음악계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분석했다. 대중과 소통하는 아티스트. 송가인이 무대 중 관객들에게 직접 인사를 전하며 교감한 모습은 언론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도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모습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전했다. 김종국 발언으로 더 뜨거워진 관심. 또한 방송에서 김종국을 이상형으로 꼽은 송가인의 발언은 언론에 또 다른 화제가 되었다. 한 기사는 그녀의 솔직하고 귀여운 발언이 팬들에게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갔다고 언급하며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조명했다.
예상치 못한 논란과 뜨거운 화제성. 송가인의 한복 의상, 전통과 파격의 조화? 일부 네티즌들은 그녀의 한복 의상을 두고 전통미와 현대미가 공존하는 최고의 의상이라며 극찬했으나 일부는 너무 화려해서 전통미를 해친다며 논란을 제기하기도 했다. K-팝 팬들과의 비교 논란. 그녀의 발언, K-팝과 함께 하게 돼 영광이다는 K-팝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다. 일부는 K-팝과 K-트롯은 서로 다른 매력이 있다며 긍정적인